앞으로 가는 연습을 했으면은 이제 옆으로 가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지그재그로 드리블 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아웃사이드를 칠 때 앞으로 칠 때는 디딤발이 살짝 뒤쪽에 있는 상태에서 쳤죠. 자, 이번에는 옆으로 가기 위해서 디딤발을 옆쪽에 디뎌야 돼요. 중요한 점은 제가 공의 이 옆면을 차고 싶은데 만약에 디딤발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옆을 찰 수가 없죠. 들어갈 데가 없어서. 자, 디딤발을 넓게 놔주시면 돼요. 적당히 이 정도보다는 그냥 편하게 넓게 놔주세요. 넓게. 넓게 놔주시고 아웃사이드로 칠 수 있도록. 그리고 디딤발이 너무 뒤쪽에 있으면은 어렵죠. 자세 자체가. 제가 완전 옆으로 가기 위해서는 디딤발을 공 옆에, 아니면은 살짝 뒤쪽에 대각선 칠 때는 이 정도로 쳐도 네, 괜찮겠죠. 공이 앞으로 굴러가고 있을 때 디딤발을 그냥 단순히 뒤쪽에다 둬버리면 공은 앞으로 더 굴러가기 때문에 자세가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다가 디딜 수 있도록, 아니면 앞으로 빠르게 굴러가길 때는 앞에 대각선을 디뎌놔도 어차피 공 치는 순간에는 여기서 치니까 뒤쪽에다 두지 않도록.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나아가기는 좋겠지만은 옆으로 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 드리블 연습을 하실 때 스케이트를 타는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스케이트. 먼저 아웃사이드 투터치를 해주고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자세 낮춰주시고 쭉, 하나 둘 쭉. 자, 먼저 천천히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멀리 디디고 아웃사이드로 차는 연습을 한 다음에 디디자마자 바로 따라올 수 있도록, 디디자마자 거의 동시에 이 발이 디디면서 반대발, 디디면서 반대발, 디디면서 반대발, 디디면서 반대발, 디디면서 반대발, 디디면서 반대발을 할 수 있도록 네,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드리블 연습을 하실 때 공을 너무 길게 치시면 안 돼요. 길게 치시면은 공이 빨리 굴러가서 제가 디디는 순간에 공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동안 이 발이 들어갈 틈이 없죠. 그러니까 가볍게 툭툭 대주시면서, 그리고 또 가볍게 되는데 만약에 반대발이 바로 따라오지 않는다면, 느리게 되면은, 자, 제가 천천히 디디고 차려고 하면 공이 여기까지 굴러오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디디자마자 반대발, 디디자마자 디디자마자 반대발을 바로 준비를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페인팅을 넣으실 때 디딤발이 여기서 이쪽 방향을 바라보게 되면은 반대편으로 움직일 때 동작이 늦어져요. 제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동작이 느릴 수 있기 때문에 앞쪽을 이쪽에다 페인팅 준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앞을 보게 해주신 다음에 구부리고 쳐주시면 됩니다. 좀 이어서 동작 보여드리면은 제가 툭툭 여기서 이렇게 안 되게 넣어주고 가지고 쑥쑥. 이제 넘어가실 때 상체는 기울여 주세요. 그러면은 바디 페인팅이 들어갔죠. 바디 페인팅이 들어갔는데 다리까지 너무 이쪽으로 넘어갈 필요 없어요. 차라리 무릎의 안쪽에 넣어줘가지고 디딜 때 중심이 다 새끼발가락까지 이쪽으로 디디면 안 돼요. 중심이 새끼발가락까지 디디면은 제가 이쪽으로 페인팅은 넣었겠지만 그 다음으로 이쪽으로 넘어가는 동작이 늦죠. 엄지발가락 쪽에 힘을 줘서 이쪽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상체는 이미 바디 페인팅이 들어갔지만은 저는 무릎을 안쪽에다 줘서 이쪽으로 빨리 이동할 수 있어야지 수비보다 제가 한 템포 빠르게 드리블 칠 수 있겠죠. 여기서 툭, 제가 넘어갔지만은 상체는 넘어갔지만 무릎은 이쪽으로 해서 내가 빨리 중심 이동을 할 수 있도록. 여기서 이제 또 하나를 추가하겠습니다. 차실 때 그냥 이렇게 치지 않죠. 공을 차려면 자연스럽게 조금씩 빠져요, 다리가 뒤로. 그걸 이용해 가지고 페인팅을 같이 넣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차는 순간에 살짝 뒤로 빼줘서 툭. 하나, 둘 하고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반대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툭. 하나 하면 좀 더 페인팅 모션이 됐죠. 여기서 다리를 뒤로 빼서 쑥, 뒤로 빼서 쑥, 동작을 크게 해서 쑥. 그러면은 제가 좀 더 동작이 페인팅 모션과 같이 연습을 하게 됩니다.